얼마 전에 뉴욕에 있는 친구하고 연락을 하게 됐는데 일은 계속하고 있는데 출근을 안 한지는 1년이 거의 다 됐다고 하더라고요. 해외 대학이나 대학원, 좌, 인터뷰 때문에 줌이나 웹엑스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화상으로 커뮤니케이션하는 분들 많으시죠? 보통 나의 전문적인 부분은 이미 잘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영어로 말하는 게 어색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마이크에 가까이 대고 얘기해 주세요. 잘 들리지 않아요? 인터넷 때문에 잠깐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일상회화적인 표현들이 바로바로 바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아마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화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실 때꼭 필요한 표현들, 특히 오류 대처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오늘 10개의 문장을 알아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는 화면 조절 관련된 표현들이에요. 미팅방에 접속을 하면 바로 화면이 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화면을 좀 켜주시겠어요? 라고 호스트가 질문을 했어요. Could you please turn on the video? 이렇게 물어보겠죠. Turn on. 무엇을 켜다 라는 뜻인데요. 화면이나 마이크가 켜져있다 꺼져있다 이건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the video is on the video is off your mic is on your mic is off on 하고 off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돼요 근데 켜주세요 라고 얘기하실 때에는 could you turn on the video could you turn on the mic 어 화면이 꺼져있는지 몰랐어요 라고 얘기하신다면 sorry i did not know the video was off 문장에서 어, 색 처리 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조금 더 강세를 주서 말씀해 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플로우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비동사 같이 그렇게 중요한지 않은 단어는 그냥 후루룩 넘겨주세요. Sorry, I did not know the video was off. Sorry, I did not know the video was off. 보통 인터넷 연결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라고 말할 때 I don't think I have good internet connection 이렇게 얘기하시게 될 건데 이런 표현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좀 짧게 얘기해보자면 My Wi-Fi is slow right now 어, 지금 Wi-Fi가 너무 느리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짧게 그냥 얘기하시는 것도 좋아요 자 그러면 다시 반복해볼게요 My Wi-Fi is slow right now My Wi-Fi is slow right now 자이 다음 문장 인터넷 커넥션 다시 연결을 확인하고 들어오겠습니다라는 문장은 Let me check my connection and come back again 여기서 발음하실 때 come back again 다 발음하는 거 아니고 come back again come back again 이런 식으로 뭔가 한 단어인 것 같은 느낌을 주면서 연결하시는 게 훨씬 자연스러워요 다시 해볼까요? Let me check my connection and come back again Let me check my connection and come back again 죄송하지만, 근데 몇분 걸릴 것 같아요. 채팅방에서 나갔다 다시 들어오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몇분 걸릴 것 같아요. Apologies, but it may take a couple minutes. Apologies. 물론, 그냥 sorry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apologies. 조금 더 격식 있는 표현이 필요하다면 apologies. 이렇게 말씀하셔도 좋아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건 apologies. 입술 쭉 내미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몇분 걸릴 것 같다 라고 말씀하실 때, it may take a few minutes 하셔도 되는데요. It may take a couple minutes 라고 제가 지금 정리해놨죠. 이 a couple 같은 경우는 사실 두 개란 뜻이 있고요. 두 개란 뜻이 아니라 그냥 적은 숫자, 그냥 몇 분, 이렇게 표현하실 때에도 a couple 이란 표현을 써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 몇명 있어 라고 할 때, 이게 꼭두 명은 아니고 한 두세 명, 한 세네명, 이렇게 얘기하실 때는 a couple of people, a couple of people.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꼭두 개라는 뜻은 아니고 두 개일 때도 있지만 몇 개, 좀 적은 숫자를 표현할 때 a couple 요 표현을 사용합니다. 반복해 볼게요. 따라해 보세요. Apologies, but it may take a couple minutes. Apologies, but it may take a couple minutes. 자 이제 화면 공유라는 상황이에요. 지금 화면을 제가 공유하고 있는데 잘 보이시나요?라고 확인하고 싶다면 I'm sharing my screen at the moment. 여기서 at the moment는 right now 지금이라는 뜻이라서 at the moment, at the moment 나오라고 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뭔가 있어 보이는 느낌 그래서 I'm sharing my screen at the moment. Is everyone able to see it? Is everyone able to see it? 확인하는 거죠. 다 보실 수 있나요? 자, 문장으로 다시 길게 쭉 한번 얘기해 볼게요. I'm sharing my screen at the moment. Is everyone able to see it? I'm sharing my screen at the moment. Is everyone able to see it? 자, 다음 문장은 제 말을 잘 듣고 잘 보실 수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요라는 문장이에요. I want to make sure you can hear me and see me well. 확인하고 싶다라는 표현은 I want to make sure. 이 make sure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발음하실 때 대신 make sure, 아니고 make sure, make sure. 한 단어인 것처럼 sure, sure. 이렇게 발음해주세요. make sure. 여기서 맨 끝에 well도 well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그냥 well, well 하면서 굳이 L 발음 크게 내지 않아요? 그래서 문장으로 쭉 한번 얘기해볼게요. I want to make sure you can hear me and see me well. One more time. I want to make sure you can hear me and see me well. 다음 문장은 문제가 있으면 채팅으로 알려주세요. Let me know on the chat if you have any trouble. Let me know on the chat if you have any trouble. 알려주세요라고 할때 let me know, let me know. 이런 표현 정말 많이 쓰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채팅으로 알려주세요라고 할때 let me know on the chat, let me know on the chat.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이런 표현이에요. Have trouble, have problem. 똑같은 뜻인데, 일반적으로 문제라고 하면 사실 problem 이란 단어를 굉장히 많이 떠올리세요. 근데 problem 보다 trouble 이란 단어를 훨씬 더 많이 쓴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I'm in trouble. I'm in trouble. 나 지금 문제 생겼어. 이런 문장이죠. 그래서, if you have any trouble. If you have any trouble. 문제가 있으면 이런 뜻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Let me know on the chat If you have any trouble, let me know on the chat if you have any trouble. 자, 마이크가 뭔가 문제가 있어서 활성화가 계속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가 활성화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The mic doesn't seem to be activated. The mic doesn't seem to be activated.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활성화라는 단어는 activated 이 표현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아니면, 어, 뭔가 지금 마이크가 잘안 되고 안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할 때는 뭐든 뭔가 되다라는 단어를 사용하실 때 그냥 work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My mic is not working. My computer is not working. 이런 식으로 그냥 working. 이 표현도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셔야 돼요. 회의실 나갔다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라는 문장은 Let me exit the meeting room and rejoin you. Let me exit the meeting room and rejoin you. 뭐뭐라 하겠습니다. 라고 하실 때 아까 얘기했었지만 let me know. Let me check. Let me exit. You do Let me exit the meeting room and rejoin you. Let me exit the meeting room and rejoin you. 자, 이제 소리 조절 부분에 들어갈 건데요. 사실, turn up the volume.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우리 왜 아까 어, 화면을 키다라고 할때 turn on 이었잖아요. 근데 볼륨을 좀 높여주세요라고 하실 때는 turn up the volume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목소리를 키워주세요라고 할 때는 좀더 크게 말해주세요라고 할 때는 raise your voice. raise your voice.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근데 말을 너무 크게 아니면 마이크에 너무 가까이 대고 있어서 막 바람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 요런 경우에는 turn down your voice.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죠? 목소리를 줄여라, 내지는 목소리가 너무 크니까 좀 조용해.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에는 여러분이 꼭 호스트가 아니더라도 상대방이 마이크에 너무 가까이 대고 있을 때 어, 마이크에 너무 가까이 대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요 표현 한번 볼게요. It seems you're speaking too close to the mic. It seems you're speaking too close to the mic. 뭔뭐하는것 뭐 같다. It seems, it seems 이 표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It seems you're speaking too close to the mic. It seems you're speaking too close to the mic. 그러고 나서 상대방의 마이크 조절을 다 했어요. 그래서 어, 잘 들립니다. 이제는 잘 들립니다.라고 하실 때에는 I can hear you loud and clear. I can hear you loud and clear. loud and clear라는 표현은 크고 분명하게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 loud and clear가 같이 세트로 보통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I can hear you loud and clear. 근데 여러분 이 loud and clear가 I understand라는 표현으로도 쓰입니다. 언제 쓰이냐면 만약에 리더가 팀 리더나 보스가 여러분한테 뭘 테스크를 줬어요. 그랬을 때 loud and clear, loud and clear. 이렇게 대답하시면 I understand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사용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표현인데요, 어, 뭔가 마이크가 제대로 들리지 않고 소리가 끊기고 있을 때 이런 표현 사용하시면 돼요. Your voice is breaking up. Your voice is breaking up. 왜 break가 깨지다, 부서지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your voice is breaking up. 이러면 목소리가 끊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뒤에 뭔가 카페에 있다거나 등등등의 상황에서 잡음이 막 많이 들어갈 때, 이럴 때에는 there is static, I can't really hear you. 이 표현을 사용하시면 돼요. 잘 들리지 않아요. 잡음이 너무 많습니다. 이 static 이란 표현은 캠브리지 사전에서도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예시로 요 문장이 나와 있더라고요. There's so much static on the radio. I can't hear what they're saying. 라디오에 잡음이 너무 많아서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요 표현이죠. 그래서 static 잡음이 많다라고 할때요 표현을 사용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There is static. I can't really hear you. There is static. I can't really hear you. 여러분, 이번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화상회의, 화상 미팅 표현들, 더 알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